저는 3년 전 급성 뇌출혈로 쓰러져 몸을 제대로 가누지도 말도 제대로 못하시는 아버지를 둔 남자입니다. 제가 저 말부터 한 이유는 아버지께서 뇌출혈로 쓰러지시고 나서부터 저에게 일어난 일들에 있어 어떤 게 진실인지 몰라 속이 너무 답답하여 글을 쓸 마음이 들어서였기 때문입니다. 제가 초등학생 때 저희 아버지와 어머니는 이혼을 하셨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는 서로 성격이 맞지 않으셨어요. 사소한 일에도 서로 짜증을 내고 싸우고 하셨습니다. 초등학생밖에 되지 않은 제가 부모의 눈치를 보면서 살았으니 제 앞에서도 오죽 싸우셨겠습니까? 어려서부터 투정 한번 제대로 부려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투정이라도 부리는 날엔 서로 제 일을 미루며 또 한바탕 싸우셨기 때문입니다. 저희 아버지는 일남 사녀 중 막내 아들이셨습니다. 남아선호 사상이 짙은 시골 사람이셨던 저희 친할머니께서 어머니를 어찌나 달달 볶고 시집살이를 시키셨는지 저희 어머니께서는 명절만 되면 늘 눈물바람이셨습니다. 그 어린 나이에 제가 기억하는 일화들만 해도 수십 개가 넘습니다. 매일같이 전화해서 안부 인사를 전하지 않는다고 한소리 하시고 잘 다니고 있던 회사 저를 임신하고 그만두셨을 때도 딸이면 어쩌려고 회사를 관뒀냐고 찾아와 욕하셨던 일도 있었다 들었습니다. 그러다 뱃속에 있던 제가 아들인 걸 아시고는 회사 그만두길 잘했다고 집에서 꼼짝도 하지 말고 쉬라고 하셨다고요. 저를 낳을 때 제가 제대로 돌지 않아서 결국 수술을 하셨는데 자연분만으로 낳다 죽으면 가문의 영광인 줄 알아야지 애한테 나쁘게 약 써서 수술했다고 배를 찢어 병원에 입원해 있는 어머니에게 삿대질을 하고 어디 시어머니가 집에 가는데 누워서 인사를 하냐며 당장 일어나 배웅하라고 큰 소리도 치셨다고 했습니다. 그때마다 어머니는 아버지께 제발 당신이 중재를 해달라 했지만 원래 어머니는 그런 분이시니 네가 비위를 맞추고 예예 대답만 하면 되지 않느냐고 들은 척도 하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제가 어릴 때부터 조심성이 없어 이리저리 많이 다쳐가며 놀았는데 불시에 찾아와 제가 어디 넘어져 무릎이라도 까졌다 치면 자식 하나 제대로 돌볼 줄 모르는 팔푼이라고 욕하시고 제가 잘못해서 혼이라도 내면 할머니께서 어머니께 너도 나에게 늘 잘못을 하니 내가 널 혼내야겠다면서 회초리를 들고 쫓아오는 등 어머니를 악의적으로 괴롭혔다고 하시더라고요. 물론 나중에 어머니께 들은 이야기라 과장이 섞여 있을진 모르겠지만 제가 본 할머니라면 충분히 그러고도 남으실 것 같긴 합니다.
어머니는 고된 시집살이에 점점 아버지와 대화하는 법을 잊으셨고 아버지는 늘 할머니 치마폭에 쌓여 매일같이 울분을 터뜨리는 어머니의 행동을 더 이해하지 못하셨습니다. 두 분의 싸움이 자주 일어나기 시작할 때쯤 어머니께서 아버지께 그렇게 엄마 품이 좋으면 네 엄마랑 살아 라고 하자 아버지께서 당연히 우리 엄마가 늙으면 모시고 살아야지 했던 대화가 기억납니다. 그때 그 누구보다 소름 끼쳐 하던 어머니의 표정이 생생합니다. 제가 어머니의 입장이었다면 저도 도망치고 싶었을 겁니다. 하지만 전 어리다는 이유로 어머니의 편을 단 한 번도 들지 않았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그들의 싸움에 눈치를 볼 줄 알았지만 저는 아버지께 엄마한테 왜 그러느냐 질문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세상에 자기 편이 없는 곳에서 살고 계셨습니다. 두 분이 매일같이 싸우는 것을 할머니께서 아셨고 할머니는 또 집을 찾아와 어머니를 달달 볶았습니다. 네가 등 따시고 배가 부르니 남편에게 말소리를 크게 내는 거라며 집에서 하는 거 없이 돈이나 축내지 말고 나가서 돈 벌어다가 우리 아들 호강시켜주라고요. 어머니는 무슨 생각으로 그러셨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바로 취직하셨습니다. 경력 단절 기간이 길었지만 그래도 전문직에 종사하셨던 터라 취직이 어렵지 않으셨던 것 같습니다. 할머니는 그제서야 네가 한 일 중에 두 번째로 마음에 든다면서 첫 번째는 아들을 낳은 것, 두 번째는 본인 말 듣고 취직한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어머니는 대꾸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무래도 어머니의 준비되지 않은 취직은 스스로에게 한 채찍질 같다고 느껴지는 요즘입니다. 취직을 하고 수중에 돈이 쌓이자 어머니는 아버지께 이혼을 요구하셨습니다. 처음 어머니께서 이혼을 요구하셨을 때 아버지는 죽어도 싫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무척 강경하셨죠. 짐을 싸서 나가시는 강수를 두셨습니다. 집에 찾아온 할머니는 집에 없는 어머니를 향해 욕을 퍼부으셨습니다. 저는 그때부터 할머니가 미웠어요. 하지만 이미 모든 일이 벌어진 이후였고 저는 힘없는 어린아이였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6학년이 되었을 때 두 분은 결국 합의 이혼을 하셨고 어머니는 제가 아버지를 닮아가는 모습이 진절머리가 난다고 저를 아버지께 맡기고 떠나셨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번호가 바뀐 어머니의 연락처도 모르고 어머니 또한 저를 보러 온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기에 그렇게 서로 모르는 사람으로 살아왔습니다. 처음엔 어머니의 존재가 그리웠지만 몇 개월 지나니 어머니의 존재가 저에게 크지 않았음을 몸으로 깨닫게 되더군요.
하지만 제가 나이가 어렸고 아버지는 늘 일하러 나가셨기 때문에 집에 혼자 있어야 하는 시간이 외로웠습니다. 중학생이 된 이후에는 빨래도 잘 안 된 교복에 냄새가 난다며 친구들에게 무시를 당하기 일쑤였고 저는 그 무시가 너무나도 서러웠습니다. 그 이후엔 뭐 할 수 있는 일이 공부밖에 없었으므로 공부만 주구장창 했습니다. 사춘기도 무던하게 지나갔습니다. 누군가에게 빈정거릴 일도 투정을 부릴 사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냥 그렇게 감정을 죽이고 쭉 살았습니다. 제가 중학교 졸업을 앞두고 아버지께서 저에게 아무래도 집안일을 해줄 사람이 필요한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 물론 남자 둘이 사는 집이니 깨끗하진 않았지만 전 혼자 있는 시간이 편했고 이미 무시도 당할 대로 당했던지라 지금 와서 집안일을 해주실 아줌마가 온다는 게 달갑진 않았습니다. 지금까지도 없이 잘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저는 아버지께 굳이 집에 청소해줄 사람이 필요하느냐 물었고 아버지께서는 저에게 네가 걱정돼서 그런 것이라며 제 핑계를 대셨습니다. 정작 어른의 손길이 필요했던 어린 시절엔 모른 척 하시더니 이제 와서 무슨 바람이 불었나 그냥 그렇게 생각했죠. 그렇게 입학식에 아무도 없이 중학교에 입학했습니다. 혼자 터덜터덜 집으로 가니 집에 누군가 있었습니다. 바로 아버지께서 말씀하셨던 집안일을 도와주시는 분이었죠. 인상이 조금 날카롭긴 했지만 저도 썩 좋은 인상은 아니어서 그냥 고개로만 꾸벅 인사하고 방에 들어갔습니다. 도우미 아주머니는 제게 본인을 김씨 아주머니라고 부르면 된다고 했습니다. 저에게 뭐 좋아하는 음식은 없는지 저녁을 차려주신다고 했습니다. 인스턴트 식품이 아닌 김이 모락모락 나는 밥을 생각하자 갑자기 입에 군침이 돌았습니다. 저는 아주머니께 아무거나 좋으니 팔팔 끓는 찌개가 먹고 싶다고 했고 아주머니는 아주 맛있는 찌개를 끓여주셨습니다. 첫인상과 달리 매우 자상하고 친절하셨습니다. 제가 아주머니를 따르게 된 건 아주 금방이었습니다. 늘 엄마 없는 자식이라 놀림을 받을 정도로 엉망이었던 제 교복 상태나 행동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반듯하게 다려진 교복에 보풀 하나 일어나지 않은 옷들, 늘 정리된 개수대라든지 반짝반짝 빛나는 거실 풍경 등등 역시 제가 해보겠다고 해본 집안일들은 너무 익숙했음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매일 저녁에 차려주시는 따뜻한 집밥은 너무나도 맛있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아주머니께 마음을 내주었습니다. 누구보다 알뜰살뜰하게 절 챙겨주시던 아주머니는 아주 오래전 남편과 이혼했다 하셨습니다. 이유인즉 아이를 가질 수 없는 몸이라 시어머니의 구박이 심했고 그래서 쫓겨나다시피 이혼을 강요당했다고 하셨습니다.
저희 어머니의 생각도 나고 그 마음이 참 와닿더라고요. 항상 저희 아버지가 오시기 전에 퇴근하고 가시던 아주머니께서 점점 집에 상주하시는 시간이 길어지게 되셨습니다. 아버지의 퇴근 시간도 점점 빨라지기 시작했고요. 어느 날부터 아버지와 아주머니 그리고 제가 겸상을 하며 저녁 식사를 하게 되었어요. 화목한 가족 같은 느낌이 들어서 참 좋았습니다. 아주머니가 집에 와서 살림을 봐주신 이후로 할머니가 집에 오는 일도 줄었습니다. 집안일에 많은 참견을 했지만 아주머니가 오신 이후로 아버지께서 할머니가 마구잡이로 집에 찾아오는 것을 막더군요. 진즉 그러셨으면 이혼하지 않았으려나 하는 생각도 했지만 이미 지나간 일이라 더 이상 생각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를 졸업하는 날에도 저희 아버지는 일을 나가셨고 저는 아무도 오지 않을 줄 알았던 졸업식에 아주머니가 오신 걸 보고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초등학교 졸업부터 고등학교 입학까지 쭉 혼자서 아무 사진도 꽃다발도 없이 졸업했었거든요. 하지만 고등학교 졸업식엔 아주머니가 꽃다발을 들고 와주셨어요. 저는 정말 눈물을 참지 못하고 꺽꺽 소리를 내며 울었어요. 아주머니는 저에게 졸업식엔 원래 짜장면을 먹는 거라며 중국집에 데려가 짜장면에 탕수육까지 시켜주셨습니다. 아주머니도 저희 집에서 일을 하시는 분인데 저에게 이다지도 큰 신경을 써주시다니 제가 어찌나 감사하던지요. 그 이후엔 저도 더 잘했습니다. 공부 머리가 좀 있었던 터라 무난히 원하던 대학에 입학할 수 있었고 마치 제 자식 보낸 것처럼 아주머니께서 기뻐해 주셨습니다. 대학 입학 용돈이라며 저에게 100만 원이라는 용돈도 주셨습니다. 저는 한사코 거절했지만 자꾸 거절하면 속상하다는 아주머니의 말에 어쩔 수 없이 받아 통장에 고이 모셔둔 기억도 있습니다. 제가 한 학기를 마치고 군대에 갈 때도 아버지는 바쁘셔서 훈련소 앞까지 배웅 오지 못하셨지만 아주머니께서는 훈련소 앞까지 저를 배웅하러 와주셨죠. 군 생활하는 동안 편지도 자주 써주시고 면회도 자주 와주셨습니다. 군대 동기들은 아주머니가 제게 어머니냐 묻기도 했어요. 올 때마다 피자며 치킨이며 제가 먹고 싶은 게 있으면 사다 주시고 그랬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꼬박꼬박 와주셨는데 한 주라도 밀리는 날이 있으면 괜히 서운한 마음이 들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렇게 군대에서 전역을 마치고 대학에 복학하고 나서도 아주머니는 계속 저희 집 일을 봐주셨어요. 저는 은근히 아주머니와 저희 아버지의 감정이 달라지지 않을까 기대가 섞인 눈으로 바라보기도 했었습니다만 두 분은 전혀 그런 기색이 없으셨어요.
제가 대학에 복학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학교 앞에서 깜짝 놀랄 사람을 만났습니다. 바로 저의 친어머니셨어요. 제가 이 대학을 다닌다는 이야기를 듣고 저를 만나고 싶어서 정문 앞에서 하염없이 저를 기다리셨다고 하시더군요. 저는 바짝 얼어있는 어머니의 얼굴을 보자 이름 모를 감정이 치솟았습니다. 약간의 분노, 다수의 연민과도 같은 그런 감정 말입니다. 그 어린 나를 버려두고 떠났으면서, 하지만 그만큼 폭언에 고생했던 어머니였기에 저는 어머니를 모시고 학교 근처 조용한 카페로 들어갔습니다. 왜 저를 찾아오신 것인지, 제가 보고 싶어서 오신 것인지, 아니면 무슨 용건이 있는 것인지 물었습니다. 그러자 어머니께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실은 그동안 쭉 제가 궁금하기도 했었고 대학에 입학했다는 소식을 듣고 몇 날 며칠을 이 앞에서 기다렸다고요. 저를 찾을 수 없자 학교 행정실에 가서 물어보았고 제가 군대로 인한 휴학을 하게 되었다는 것을 알고 대충 복학 시점에 맞춰 또 저를 보기 위해 한없이 기다렸다 하셨습니다. 저는 어머니께 아버지께라도 연락해서 제 연락처를 물어보지 그랬냐며 그러자 어머니는 그 인간하고는 두 번 다신 연락하고 싶지 않았다고, 차라리 자기가 기다려서라도 너를 보는 게 나았다고 하셨습니다. 어머니는 제게 잘 자랐다며 어미도 없이 컸는데 티가 하나도 안 난다고 옷에 보풀하기 하나 없이 칼같이 주름이 가 있는 걸 보니 여자친구라도 생겼느냐 물었습니다. 어머니께 실없는 웃음을 보이며 말했습니다. 여자친구가 그렇게 쉽게 생긴 줄 아시냐? 다 집안일 봐주시는 아주머니 덕이다 하였습니다. 어머니의 얼굴이 살짝 굳어가는 것이 보였지만 저는 일부러 어머니의 양심을 건드렸습니다. 아버지가 일이 바빠 제가 밥도 못 챙겨 먹고 꼬질꼬질하게 하고 다녀서 학교에서도 따돌림을 당하고 할 때에 저를 돌봐주시던 아주머니가 계신다고, 어머니가 미처 챙기지 못한 부분을 그 아주머니께서 다 챙겨주셨다고, 저는 그래서 그분께 꼭 보답할 거라고요. 어머니는 한참 말이 없으셨어요. 그러다가 저에게 넌지시 물어봤습니다. 그 아주머니의 이름이 뭐냐고요? 김지숙이 맞냐고요? 저는 어머니가 그 이름을 어떻게 아는지 궁금했습니다. 아주머니의 성함은 김지숙이 맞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머니께 맞다고 어떻게 아는 사이냐고 물었습니다. 어머니는 한참을 말없이 저를 바라보셨어요. 어머니의 눈에는 경멸과 분노가 서려 있었습니다. 저는 그 느낌이 영 찝찝했습니다. 한참 뒤에 입을 열었던 어머니의 말이 너무나도 놀라웠습니다. 김지숙은 아버지의 전처였다는 말입니다. 저는 그럴 리 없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전처를 집에 불러 일을 시킬 수 있겠냐고요. 어머니의 망상에 틀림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머니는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그 여자는 아이를 갖지 못하는 몸이라 너네 할머니께 쫓겨났던 거라고요.
아주머니가 했던 말과 일치했습니다. 사연인즉 아주머니는 아이를 낳지 못하는 몸이라는 것을 결혼하고 알았다고 했습니다. 아주머니와 아버지는 학창시절부터 열렬히 사랑했던 사이였다고 동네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난을 떨며 연애를 했었다고요. 서로의 집에서도 인정할 만큼 서로에게 잘했고 알콩달콩하게 살았다고요. 결혼을 앞둔 시점에 아주머니네 가족이 큰 사고를 당했고 아주머니는 골반이 조각조각 부서지면서 아랫배에 강한 충격을 받았고 그 때문에 자궁에 문제가 생겼다고 했습니다. 아주머니네 다른 가족은 모두 사망했다고 했습니다. 혼자 남은 아주머니를 극진히 살피던 아버지는 결혼을 서둘러야겠다고 결심했고 머리를 싸매고 반대했던 할머니의 고집 또한 꺾었다고 했습니다. 할머니는 절대 사람을 잡아먹는 년이랑은 결혼시킬 수 없다고, 귀한 막내 아들은 그런 여자와 결혼시킬 수 없다 심하게 반대했는데 아주머니는 아버지를 보살폈고 시도 때도 없이 할머니 댁에 가서 집안일을 하고 허드렛 일을 하며 그렇게 챙겼다고 했습니다. 결혼 후 아이가 생기지 않아 병원에 갔더니 자궁이 제 기능을 잃어 적출 수술을 받아야 한다는 판정을 받았고 집안일을 도맡아 하며 헌신을 바쳤던 아주머니를 할머니가 단칼에 쫓아냈다고 했습니다. 울며 매달렸지만 대를 잇지 못하는 여자는 필요 없다고 그때만큼은 아버지도 할머니의 고집을 꺾지 못했고 어쩔 수 없이 생이별을 하게 되었다고요. 그 뒤에 할머니께서 중매쟁이에게 연결하여 결혼한 사람이 저를 낳아준 어머니라고 했습니다. 어머니에게 아들만 낳으면 된다고 했던 할머니는 어느 날부턴가 어머니에게 집안일을 하나 둘씩 시키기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전처와 비교를 해가며 얘는 이랬는데 쟤는 저랬는데 하면서 하나하나 시켜먹고 부려먹었다고 했습니다. 시집살이도 서러운데 전처와 자꾸 비교를 해대니 어머니는 수치심에 견딜 수 없었고 그래서 이혼하자고 했다고 합니다. 아버지도 처음엔 네가 잘하면 되지 않느냐 하다가 결국엔 포기하고 합의 이혼을 결정했던 거였고요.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어떻게 전처에게 집안일을 맡기고 다시 얼굴을 마주하며 살 수 있겠습니까? 저는 어머니의 말이 믿기지 않았지만 결국 그날 아버지께 가서 사실대로 말해달라 부탁을 드렸습니다. 물론 그 자리엔 아주머니도 함께 계셨어요. 아주머니와 아버지는 눈물을 뚝뚝 흘리며 이렇게 가족으로 하나 되고 싶었다고 하셨습니다. 아주머니도 제게 잘하겠다고 정말 잘해줄 거라고 다짐했고요. 저는 그 구구절절한 스토리에 어떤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결과적으론 저의 존재 때문에 일어난 일이 아닐까 싶기도 했습니다. 결국 아버지와 아주머니는 다시 살림을 합치셨습니다.
저는 그게 어색하기도 했고 나이도 나이였던지라 독립을 결심했죠. 제가 집을 나와 산 지 2년이 채 못된 시점에 아버지께서 갑자기 일을 하시다가 급성 뇌출혈이 왔고 그대로 쓰러지셨습니다. 아버지가 쓰러졌다는 소식을 듣고 병원으로 달려왔더니 할머니께서 아주머니의 머리채를 잡고 소리를 지르고 있었습니다. 고모들은 할머니를 말릴 생각도 하지 않고 구경만 하고 있었어요. 저는 열이 받아서 아주머니를 감싸며 할머니에게 소리쳤습니다. 해준 게 뭐가 있다고 이러시냐고요. 할머니는 저 여자가 어떤 여자인 줄 아냐. 지 가족도 잡아먹더니 이제는 내 아들도 잡아먹는다면서 보험이라도 들어놨느냐. 돈 때문에 그런 거냐 소리를 질렀습니다. 아주머니는 울고만 계셨어요. 저는 할머니께 보험금이고 나발이고 돈에 눈독 들일 생각 말고 아주머니가 없다고 해도 그 돈이 할머니 돈이 되는 것도 아니니 제발 꺼지시라고 욕했습니다. 할머니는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하시며 우셨고요. 고모들도 보험금을 운운하며 저에게 쓴소리를 하셨습니다. 저는 그들이 보험금 한 푼이라도 얻어볼까 싶어서 왔다는 걸 알았습니다. 저는 분노가 치밀었어요. 할머니께 소리를 질렀습니다. 아주머니가 어떤 사람인 줄 아시냐? 할머니의 모진 시집살이도 견뎌낸 사람인데 애 하나 못 낳는다고 내친 게 누구냐? 아이가 뭐가 중요해서 그러시냐? 낳고도 버리고 간 사람도 있는데 도대체 누가 나를 위해 노력했다는 거냐고 소리쳤습니다. 할머니와 고모들은 모두 꿀먹은 벙어리가 됐고 아주머니만 저를 말렸습니다. 이분은 내게 어머니나 다름이 없고 내가 힘들 때, 내가 어릴 때, 내가 모자랄 때 그 모든 순간에 나를 위해서 헌신하셨던 분이다. 피 한 방울 안 섞인 날 위해서 그러셨다. 이젠 이분을 내가 지켜드릴 거다. 그러니 앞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면 저를 통해서 하시라고 했습니다. 친어머니께도 두 분의 사이를 인정하겠다고 아버지는 비록 쓰러지셨지만 아주머니께서 극진히 간호 중이니 차도가 보일 거라 믿는다 했습니다. 어머니는 두 분이 본인과의 결혼 생활 중에도 불륜 관계였을 거라고 생각하시더군요. 그 부분은 저도 따로 묻지 않았지만 제 느낌엔 아닐 거라 생각합니다. 아주머니는, 아니, 새어머니는 정말 천사 같은 분이시니까요. 그 후로 3년이란 시간이 지났고 아직도 아버지는 재활치료 중이십니다. 가끔 고모들이 연락을 해오긴 하지만 저는 딱 잘라 연락하지 마시라고 합니다. 새어머니께도 할머니가 몇 번 연락을 시도하셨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새어머니께도 신신당부를 했습니다. 앞으론 우리 가족 셋이서만 행복하게 살자고요. 새어머니 덕에 제가 사람답게 살고 있는 것이니 평생 효도하겠다고요. 그날 새어머님이 엄청 우시더라고요. 하지만 비로소 한 가족이 된 것 같아 제 마음이 풍요롭습니다.
여기서나마 이렇게 털어놓게 되어 속이 시원합니다. 남들이 보면 콩가루 집안이라 손가락질할지 몰라도 새어머니와 아버지 그리고 저까지 모두 행복한 미래를 그리고 있습니다.